원가 3요소 우리 직접 재료비, 직접 노무비, 제조간접비라고 그랬죠. 우리 추적이 가능한 것은 직접비라고 그랬어요. 추적이 불가능한 것은 제조간접비라고 했죠. 그래서 총 제조원가는 직접 재료비, 직접 노무비, 제조간접비로 구분됩니다. 그리고 용어인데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 원가에 들어가는 거 직접 재료비, 직접 노무비를 합쳐서 기초원가 또는 기본원가라고 불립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반드시 알고 계시겠죠. 그리고 직접 노무비하고 제조간접비를 합쳐서 가공한다 해서 가공원가 또는 가공비에 또 전환원가라고도 표현합니다. 요 것을 여러분들은 기본원가하고 가공원가에 대한 우리 기본적인 정의를 알고 계시면 돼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직접 경비는 가공원가에 포함됩니다. 이렇게 우리 기본원가하고 가공원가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겠죠.